알로라 민형입니다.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에 있었던 아현카드킹덤 미니리그 준결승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른쪽에 사용하는 덱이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 deck이고 왼쪽에 사용하는 덱은 울트라네크로즈마GX 칼라마네로 덱입니다. 양측 게임 세팅을 끝내고 선공은 오른쪽에 있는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가 가져갔네요. 먼저 지라치의 소원의 별을 사용합니다. 자신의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트레이너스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포켓몬 애호가 클럽이었습니다. 포켓몬 애호가 클럽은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을 2장까지 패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서치할 2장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네요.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 deck인 만큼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와 지라치를 서치했습니다. 서치한 2장의 카드 모두 벤치에 내려놓고 이스케이프 보드를 배틀필드에 있는 지라치에게 붙여주었네요. 이스케이프 보드는 잠든 상태에서도 후퇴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라치를 후퇴시키고 벤치에 있는 지라치가 새로 나와서 소원의 별로 서치한 카드는 두 번째 이스케이프 보드였습니다. 이로써 돌아온 차례 지라치가 후퇴가 가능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의 기술 발비가 2개인 만큼 에너지를 붙여주고 스타디움 카드로 무인발전소를 내려놓았습니다. 서로의 필드에 있는 GX 포켓몬의 특성이 없어지는데요. 잠듦 체크가 앞면에 나왔기 때문에 지라치가 잠듦에서 깨어나고 왼쪽에 있는 울트라네크로즈마GX 칼라마네로 덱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하이퍼볼을 사용하네요. 자신의 패에 있는 카드 2장을 코스트로 지불함으로써 덱에서 원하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카프나비나 GX를 가져와서 릴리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무인발전소에 의해서 막혔기 때문에 오케이징을 내려놓고 이미 패에 릴리가 있었기 때문에 릴리를 바로 사용하네요. 첫 번째 차례 사용하게 되면 자신의 패 8장이 되도록 카드를 드로우할 수 있기 때문에 다량의 카드를 드로우했습니다. 추가적인 오케이징까지 벤치에 내려놓고 소원의 별을 사용하네요. 현재 벤치에 오케이징이 3마리나 있기 때문에 첫 차례 전개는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이번 소원의 별로 서치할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상록숲 같은 카드가 있다면은 에너지를 서치해서 어태커의 발비 준비를 만족시켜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스케이프 보드를 가져왔습니다. 이어서 기라티나를 벤치 내려놓네요. 패에서 초에너지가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기라티나에게 초에너지를 붙여줌으로써 돌아온 차례 칼라마네로로 진화시켜서 기술 발비를 만족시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라치가 기절할 것을 대비해서 기라티나를 배틀필드로 내보내고 차례를 종료하네요. 오른쪽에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의 차례로 넘어가서 곧바로 지라치의 소원의 별을 사용합니다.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이번에는 동굴탈출 로프를 패에 추가했네요. 이어서 지라치를 후퇴시키고 벤치에 있는 지라치가 새로 나가서 소원의 별을 사용합니다. 이번 지라치가 서치하려고 하는 카드는 네스트볼을 가져왔네요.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를 바로 벤치로 꺼내올 수 있습니다. 벤치에 라프라스를 세팅시켜두고 동굴 탈출 로프를 사용합니다. 먼저 상대가 원하는 포켓몬을 교체하고 자신이 원하는 포켓몬을 교체하기 때문에 오케이징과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가 나왔네요. 스타디움 카드로 상록숲으로 교체하고 상록숲 효과를 사용합니다. 자신의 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코스트로 지불하고 덱에서 원하는 기본 에너지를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구해머리띠를 코스트로 물에너지를 가져왔네요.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의 기술 발비를 모두 만족시켜주고 카프나비나 GX의 특성 원더서치를 사용하네요. 이 카드를 패에서 벤치 내려놓았을 때 덱에서 원하는 서포트 카드 한 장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서치한 이슬의 부탁 효과를 바로 사용하네요. 자신의 덱에서 원하는 서포트를 3장까지 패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아세로라 한 장과 꼭두 2장이었습니다. 이어서 휙휙 스플래시를 사용하네요. 자신의 패에서 원하는 서포트를 버리고 그 장수 곱하기 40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꼭두 2장을 버리고 80 데미지로 오케이징을 기절시켰습니다. 오케이징이 기절했기 때문에 명의를 사용할 수 있었네요. 자신의 덱에서 포켓몬, 트레이너스, 기본 에너지 카드를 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본 초에너지와 칼라마네를 선택하고 트레이너스 카드로 선택하려고 하는 카드는 명의를 가져왔네요. 이어서 가져온 초에너지를 상록숲 코스트로 사용해서 덱에서 초에너지를 가져옵니다. 이로써 칼라마네로의 사이코 리차지 특성이 사용하기 편해졌네요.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미스터리 트레저를 서치하고 곧바로 사용합니다. 자신의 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코스트로 지불함으로써 덱에서 초타입이나 드래곤타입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초에너지를 코스트로 사용해서 칼라마네로를 가져왔네요. 칼라마네로의 특성 사이코 리차지는 trash에 있는 기본 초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포켓몬에게 붙여줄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을 모두 사용해서 초에너지 두 장을 기라티나한테 붙여줌으로써 섀도우 임팩트의 발비를 모두 만족시켜 주었습니다. 이어서 추가적으로 사용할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아직까지 기본 에너지 플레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울트라네크로즈마GX를 내려놓고 강철 에너지를 붙여주었네요. 지라치를 후퇴시키고 배틀필드로 기라티나가 나간 후 섀도우 임팩트를 사용합니다. 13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데미지 카운터 4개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선택한 포켓몬은 기라티나 자기 자신이었네요. 오른쪽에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패에서 추가적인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를 내려놓고 물에너지가 보이고 있네요. 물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에게 붙여주기 전에 상록숲 코스트로 사용해서 물에너지를 추가적으로 서치했습니다. 아무래도 아쿠아 패치 같은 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가 일부러 물에너지를 trash에 묻는 것 같네요. 아세로라를 사용해서 데미지 카운터가 올려져 있는 포켓몬과 그 붙어있던 카드를 모두 패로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를 패로 회수했습니다. 이어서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이번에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동굴탈출 로프를 가져왔네요. 이번 차례 지라치가 나간 것은 배틀필드가 비어서 나간 것이기 때문에 후퇴시키고 벤치에 지라치가 배틀필드로 나가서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아쿠아 패치 서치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쿠아 패치를 사용하게 되면 trash에 있는 기본 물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물 포켓몬에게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의 기술 발비를 모두 만족시켜주고 소원의 별로 서치한 동굴탈출 로프를 사용함으로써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가 배틀필드로 나갈 수 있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휙휙 스플래시가 아니라 두근두근 타임 GX를 사용했습니다. 기본 10 데미지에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에 나오면 100 데미지를 추가하는데요. 물에너지가 6개 추가로 붙어 있었다면 이 기술로 던지는 동전의 개수가 10번이 되며 앞면에 나온 수 곱하기 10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 에너지는 없기 때문에 여기선 동전을 한번 던질 수 있었는데 앞면이 나와서 110 데미지로 칼라마네를 기절시켰네요. 왼쪽에 울트라네크로즈마GX 칼라마네로 덱 측은 네스트볼을 사용합니다.
덱에서 기본 포켓몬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징을 벤치에 깔아두었네요. 아무래도 동굴 탈출 로프에 이어서 오케이징과 칼라마네로가 한 마리씩 끊겼기 때문에 빠른 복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소원의 별을 곧바로 사용하네요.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이번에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릴리에를 추가했습니다. 첫 번째 차례에만 패가 8장이 되도록 카드를 드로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차례에 사용한 릴리에는 6장이 되도록 카드를 드로우했네요. 포켓몬 교체와 구즈마 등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는데 먼저 지라치로 후퇴시키고 기라티나를 배틀필드로 내보냅니다. 아직 벤치에 있는 칼라마네로의 사이코 리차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울트라네크로즈마GX에게 초에너지 한 장을 붙여주고 섀도우 임팩트 130 데미지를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에게 주고 이번 40 데미지는 칼라마네로에게 올리고 차례를 종료하네요. 현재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의 남은 체력은 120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세로라로 회수하면서 아쿠아 패치를 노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벤치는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에게 물에너지를 붙여주고 라프라스의 특성 머메이드 콜을 사용해서 trash에 있는 이슬의 부탁 한 장을 패에 추가하고 바로 사용하네요. 자신의 덱에서 꼭두와 이슬의 부탁, 구즈마를 한 장씩 패에 추가했습니다. 아무래도 패에 아세로라는 없었던 모양이네요. 휙휙 스플래시로 120 데미지를 주고 기라티나를 기절시킵니다. 현재 prize 상황은 6대3으로 오른쪽에 있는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가 압도적이지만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 한 마리 기절함으로써 3대3 동점이 될 수 있는데요. 울네크칼라 측에서는 이번 소원의 별로 비스트링을 가져왔습니다. 상대 prize가 3장 또는 4장일 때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에너지를 2장까지 자신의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에게 붙일 수 있는데요. 여기선 덱에 남아있는 에너지가 초에너지 1장이었는지 벤치에 있는 울트라네크로즈마GX에게 한 장만 붙여주었습니다. 그리 큰 효과는 못 누린 것 같네요. trash는 기라티나 깨어진 문 특성을 사용해서 trash에서 벤치로 꺼내오면서 상대 벤치는 지라치 2마리에게 데미지 카운터를 10씩 주었습니다. 사이코 리차지를 사용해서 울트라네크로즈마GX에게 초에너지를 붙여주었는데요. 아무래도 배틀필드에 있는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체력이 120이기 때문에 구즈마를 사용해서 벤치의 체력이 멀쩡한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를 노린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하는 편이 울트라네크로즈마GX가 기절하더라도 벤치에 있는 기라티나로 데미지 카운터가 올려져 있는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를 끝낼 수 있을 것 같네요. 포톤 가이저 260 데미지로 단번에 prize를 3대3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지라치가 배틀필드로 나가서 소원의 별을 사용하기 전에 네스트볼을 사용하네요. 이번에는 라프라스를 벤치에 깔려다가 결국 벤치에 세팅해 두었습니다. 이어서 상록수풀 물에너지 코스트로 사용해서 물에너지를 찾아왔네요. 여기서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야돈 고라파덕 태그팀 GX가 기절하면 끝이기 때문에 아세로라와 아쿠아 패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라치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이번에 서치하려고 하는 카드는 무인발전소를 가져왔네요. 아무래도 울트라네크로즈마GX 덱 같은 경우에는 GX 포켓몬의 특성을 주축으로 사용한 덱이 아니다 보니까 큰 타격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라치를 후퇴시키고 지라치가 배틀필드로 나와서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서치하려고 하는 카드는 마티스의 작전을 가져왔네요. 마티스의 작전 같은 경우에도 현재 prize가 3대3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 꼭두를 사용하네요. 기본 1 draw에 trash에 있는 꼭두의 장수 곱하기 2만큼 draw할 수 있기 때문에 trash에 총 3장의 꼭두가 있어서 7장을 draw하게 되었습니다.
단숨에 7장을 채운 만큼 아세로라를 대신할 회복수단을 뽑냐 마느냐가 중요할 것 같네요. 풀회복약 같은 카드를 가져오고 아쿠아패치로 에너지 발비를 채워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draw한 카드에서 trash를 확인하면서 머메이드 콜을 사용해서 trash에 있는 이슬의 부탁 한 장을 패에 추가하네요. 이미 후퇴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처럼 동굴탈출 로프를 사용해서 배틀필드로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를 꺼낼 수밖에 없는데 그럴 수단은 없는지 무인발전소로 스타디움을 교체하고 차례를 종료했는데 바로 스타디움이 상록숲으로 바뀌었네요. 추가로 울네크칼라 측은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덱에서 기본 포켓몬을 꺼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치하지는 않고 곧바로 미스터리 트레저를 사용해서 패에 있는 라티오스 GX를 코스트로 카프나비나 GX를 가져왔네요. 특성 원더터치로 구즈마를 서치함으로써 구즈마로 야돈&고라파덕 태그팀 GX를 불러내고 지라치가 배틀필드로 나갑니다. 이어서 패에 있는 기본 초에너지 한 장을 울트라네크로즈마GX에게 붙여주고 사이코리차지로 울트라네크로즈마GX에게 초에너지 두 장이 붙음으로써 포톤 가이저 180 데미지로 남아있는 prize를 가져오고 게임이 끝나게 되었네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